홍준표 사기꾼들끼리 모여 한사람에게 책임면제 각서를 써주면서 그 사람을 그 집단에서 빼주었다고 해서 그걸 근거로 처음에는 어처구니 없게도 경찰로부터 입건도 되지 않았고 든든한 사위 덕에 불구속 기소되어 법정 최저형 봐주기 구형을 받았으나 법원의 준엄한 판단으로 구형된 그 형과 똑같이 실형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되고 봐주던 검찰이 뒤통수를 맞았다면 그 사건은 누가 보더라도 검찰이 봐주기 수사를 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공정과 상식 아닙니까? 나아가 이제 와서 당내 경선에서 토론조차 회피하는 것이 공정과 상식입니까? 그런 어이없는 갑질 논리는 검찰총장일 때나 하는 겁니다. 지금은 전 국민의 심판대에 올라선 대선 예비후보입니다. 그만 떼 쓰십시오. 토론 회피하지 마시고 꼭 나오십시오. 토론 때 봅시다. 2021년 8월 15일 홍준표 페이스북. 최강욱 의원, 홍준표 의원과 의견 일치를 보는 순간. 최강욱.